사랑의 진실. 잘 나간다고 외롭지 않다면 얼마나 좋을까. 인생은 그렇지 않더라. 넘치는 객기에 가려져 있을 뿐 그늘에서 푸념과 쓸쓸해하는 마음의 우산 없이 눈물비를 맞으며 고해를 헤엄친다. 향기 없는 꽃이라고 아름답지 않다면 정말 의미 없는 것. 꽃이 그대로 꽃이듯 사랑은 존재 그대로 바라보는 그대로 보람을 주는 거니까. 여러분, 행복하다고 모든 사람들이 다 부유하고 외롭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잘 나가는 현실이라고 할지라도 누구에게든 한 가지 이상의 아픔이 있고 눈물이 있기 마련이에요. 아픔이 있고 눈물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불행이 아닙니다. 그것이 비극이 아닙니다. 그것이 가치 없는 인생이 절대로 아닙니다. 성공에도 눈물이 있고 실패에도 웃음이 있습니다. 왜? 진리는 곧 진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진실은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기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그것은 진리이며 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비록 눈물이 있어도 아픔이 있어도 시련이 있어도 그것이 우리에게는 복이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진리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사랑은 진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떤 이단 사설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자, 오늘 유다서 여러분 네 번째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요. 이 유다서는 비록 한 장으로 되어 있지만은 아주 짧은 책이죠. 근데 이 한 장 안에 이단에 대한 특징과 그들의 정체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적어놓고 있어요. 특히 어, 초대교회에서 가장 골칫거리였던 이단 사상이 뭐예요? 영지주의였는데, 뭐 이 영지주의에 대해서 가장 많은 부분을 할애하고 있지만 그 외에도 교회 안에 아주 다양하게 활동했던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도 잘 설명하고 있는 책이 바로 유다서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기독교에도 정해진 몇몇 이단들이 있지만 뭐 그 외에도 이들 못지않게 알려지지 않은 이단들과 또 어디서 들었는지 알 수도 없는 그런 이단적인 내용들을 퍼뜨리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것이 우리나라 기독교의, 한국교회의 현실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유다서 말씀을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먼저 여러분, 이단의 정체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해요. 이단의 정체를 몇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단은 첫째로 애찬을 기탄 없이 먹는 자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말씀 한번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말하는 애찬. 애찬은 헬라어 원문에 보면은 아가파이스라고 하는 말로 나와 있는데, 이 아가파이스가 뭐냐? 가난한 사람들을 초대해서 서로가 음식을 준비해 갖고 같이 모여서 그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측면에서 함께 교제를 나누고 식사를 나누는 이 의미가 바로 아가파이스입니다. 애찬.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애찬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냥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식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것은 실제로 아가페, 아가페라고 하는 애찬과 우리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을 기념하는 성만찬으로 이게 구분이 되지만, 초대교회 당시에는 이 아가페와 성만찬 이것이 그렇게 명확하게 구별이 되지 않았어요. 따라서 오늘 유다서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아가파이스는 그냥 단순히 그냥 사랑의 교제만을 위한 어떠한 아가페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성만찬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식사, 그 애찬과 함께 예수님이 말씀하신 최후의 성만찬, 이것이 같이 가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거짓 교사들은 어땠냐면은, 거짓 교사들은 이 애찬을 남용해가지고 자신들의 탐욕을 위해서 또 음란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했어요. 그리고 두려움 없이 아주 경건하지 못한 자세로 이 애찬에 참여함으로써 우리 교회 공동체, 그리스도인 공동체에 아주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쳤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지금 기탄 없이 애찬을 먹는 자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는 의미가 바로 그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라, 두 번째, 그들 이단의 정체는 뭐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다 그랬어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
이 말씀은 당시의 그 거짓 교사들이 스스로 교회의 지도자라고 자처하면서 양을 돌보지 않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자기 사리사욕만을 위해서 배를 채우는 그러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어, 우리가 에스겔 삼십사 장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인자야, 너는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다니엘, 아, 에스겔 삼십사 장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분명히 목자는 양들을 푸른 초장으로 이끌고 잘 먹여야 되는데 불구하고 지금 이 거짓 교사들은 자기 자신의 사리사욕만을 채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몸만 키웠다 이 말이죠. 자, 세 번째 이단의 정체는 뭐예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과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아주 표현이 굉장히 뭐 시적인데, 자, 여러분, 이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과 이 시리아 해변에 뜨는 구름들은 막 금방 비를 쏟아내릴 것 같은 그런 구름처럼 보여요. 근데 이것이 막 바람에 슉 밀려가가지고 그냥 비 안 뿌리고 그냥 지나가, 그냥 흘러가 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비를 뿌리지 않고 그냥 흘러가 버린 구름처럼, 응? 이 거짓 교사들의 주장과 교훈이 그냥 이 바람에 밀려간 구름처럼 허망한 것이다. 허망한 약속에 불과해서 전혀 쓸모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그러니 거짓 교사들의 이 말씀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어떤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거짓인데, 그죠? 헛것인데, 허망한 것에 불과한데 무슨 열매를 맺겠어요? 이단은 열매를 맺을 어떠한 능력도 되지를 않는 거예요. 아무리 가을이 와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나무가 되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의 열매는 바로 그 나무를 평가하는 기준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마땅히 맺어야 될 열매를 맺지 못하면은 그 나무는 나무로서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
과일나무가 과일을 맺지 못하면 과일나무로서의 의미가 없는 거죠. 그냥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땅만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땔감으로 밖에 쓸모가 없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열매가 없는 성도는 바로 이와 같이 이단과 같은 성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유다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 이것이 오늘의 가르침이고 교훈이에요. 왜? 이단은 생명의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에. 열매 없는 나무는 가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열매 없는 그리스도인의 삶, 생활 역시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생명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생명의 열매, 성경에서 말씀하는 또 성령의 열매를 우리는 맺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 이단의 정체 마지막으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바다의 물결 그리고 유리하는 별들 같다 그랬어요. 그죠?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 초점이 뭐냐면은 파도가 아니에요. 단지 파도가 초점이 아니에요. 파도가 초점이 아니라 뭐예요? 파도가 밀고 들어오는, 파도, 파도로 인해서 해변에 밀려 들어오는 뭐예요? 쓰레기. 여러분, 철지난 바닷가에 한번 가보세요. 철지난 해수욕장에 가보세요. 어때요? 뭐가 밀려와 있어요? 쓰레기가 잔뜩 몰려와 있어요. 그죠? 그 바다 물결이 다 쓰레기들을 바닷가로 몰고 와요. 해마다 그 쓰레기를 치우느라고 아주 엄청난 고생을 하는 모습을 봅니다. 파도가 문제가 아니라 파도로 인해서 해변에 밀려 들어온 쓰레기, 오물들. 파도가 모든 오물들, 쓰레기들을 몰아와서 해변가에다 토해놓듯이 거짓 교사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자신의 가르침에서, 자신의 모습에서 수치스러운 모습, 더러운 모습들, 더러운 행위들, 아름답지 못한 모습들을 다 쏟아 내놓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그들에게서 우리가 무엇을 본받겠습니까? 거짓 교사들에게서 본받을 것이 없습니다. 유리하는 별이 뭐예요? 유리하는 별. 한마디로 말해서 유성, 그죠? 혹성, 별똥별. 이것이 유리하는 별이에요. 유리하는 별들은요, 항해하는데 전혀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거짓 교사들은 성도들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는, 빛을 비추지 못하는 오물과 같은 쓰레기 같은 냄새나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다 라고 말, 말씀했지만 거짓 교사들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 거짓 교사들은 바로 이 유리하는 별처럼, 유성처럼, 혹성처럼, 별똥별처럼 그냥 어둠 속에 파묻혀서 심판을 당하고 사라져버리게 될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이단의 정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함께 간직하고 나아갈 말씀이 뭐냐면은, 자, 이단의 행실의 특징을 우리가 바로 알고 우리가 이 험한 세상에서 영적인 전투에서 모든 이단 사상과 거짓 교사들과 싸워서 이기는 삶을 살아야 돼요. 저들이 행하는 그 행실의 특징을 잘 보면서 혹시 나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 되어야 합니다. 첫째는 이단 행실의 특징은 첫 번째가 뭐예요? 원망과 불만을 토합니다. 오늘 말씀에 여러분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원망과 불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출애굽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광야에서 하나님을 얼마나 원망합니까? 얼마나 불평을 합니까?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거짓 교사들은 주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받아들이지 않아요. 도리어 원망하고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그 자유를 어떻게 해요? 남용하고 율법, 하나님의 율법까지 멸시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육신적인 부족함, 육적인 부족함만을 생각하고 원망하고 불평했던 것처럼, 그래서 습관적으로 비판하고 불평하는 이런 모습을 보인 것처럼 바로 이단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다른 게 이단이 아니에요. 원망과 불편한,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게, 불평하는 게 이단이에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보면 꼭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항상 늘 모든 걸 매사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어? 불만을 터뜨리는 사람들, 부정적으로만 보는 사람들, 그죠?
이게 바로 이단의 행실의 특징이에요. 두 번째는 이단 행실의 특징이 뭐라고요? 정욕대로 행한다 그랬어요. 정욕대로 행한다. 자, 지금 계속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거짓 교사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뜻, 그죠? 자신의 뜻을 따라서 행동함으로써 정욕, 탐욕과 같은 죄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내 욕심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이단 행실의 두 번째 특징이에요. 세 번째는 뭐예요? 입으로 자랑하며 아첨을 일삼는다 그랬어요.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자랑하는, 자랑한다라고 하는 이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은 참 굉장히 특이해요. 이 자랑한다라고 하는 원어적인 의미는 거대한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거대하다. 다시 말하면 적그리스도를 연상케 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떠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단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아첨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아첨하느니라, 이 말은요, 뭐예요? 아첨한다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아첨. 오늘 본문에서 아첨하는 건 사람을 편견을 가지고 대하거나 또 뇌물을, 뇌물을 줌으로써 정의를 왜곡시키는 이것이 바로 아첨이에요. 아첨. 당시의 거짓 교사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교회 내에 부자들이나 또 영향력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아첨을 일삼고 아부를 일삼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단이 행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 그와 같이 행하는 악한 모습들이 지금 우리 현대 교회 안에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비록 드러난 이단은 아니라고 해도 바르지 못한 행동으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을 실족하게 하고 또 교회를 흔드는 자는 그 사람이 바로 숨어있는 이단이에요. 꼭 신천지만이 이단이 아니고 여호와의 증인만이 이단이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만이 이단이 아니라 이렇게 숨어있는 이단들이 교회 안에도 있다 이 말이에요. 신자라고 하는 탈을 쓰고, 그렇죠? 여러분, 드러나는 이단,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뭐 신천지나 뭐 하나님의 교회나 이런 드러난 이단들도 큰 문제이긴 합니다만 우리 한국 교회에 더 또 중요하고 심각한 문제는 바로 교회 안에 숨어있는 이단들이 굉장히 위험하고 무서운 거예요.
오늘 십오 절 말씀을 여러분 봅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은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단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 교회 안에 숨어있는 이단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 이 경고의 말씀을 우리 모두가 다 잘 새겨야 합니다. 나도 이단이 될 수가 있어요. 교회 안에서. 나도 숨어있는 이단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신천지만이 이단이 아니라 내가 이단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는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어야 돼요. 그래서 마음에 잘 새기고 교회 질서를 바로 세워야 되고 말씀의 능력이 회복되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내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무엇보다 경건 신앙, 경건한 신앙생활에 힘쓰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그 계획이 우선이 되어지는 나의 삶과 우리 교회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교회 안에 그 어떤 이단 사설도 발붙이지 못하는 겁니다. 또한 나도 이단이 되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한 믿음의 군사로, 십자가의 군사로 세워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단의 실상을 우리가 바로 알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붙잡고 자칫 잘못하면은 넘어지고 쓰러지고 내가 이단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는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최후의 승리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최후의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